코인 투자하시면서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동평균선이 golden cross 났다고 long 포지션 진입했는데 차트가 횡보하면서 손실을 보거나, 아니면 알에스아이가 과매수라서 숏 포지션 들어갔는데 계속 가격이 급등해서 손실을 보는 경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지표들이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지나간 가격을 바탕으로 신호를 주니까 늘 한 박자 늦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액션 프라이스 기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기법의 핵심은 후행성 지표가 아닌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가격의 반응을 보고 매매하는 겁니다. 늦은 신호가 아닌 실시간 신호로 매매한다는 의미고요. 오늘 이 영상으로 전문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매매 기법을 완전히 익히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매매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필요한 도구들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소개할 매매법을 실행하시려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포비트 앱이고요. 두 번째는 트레이딩뷰입니다. 두 플랫폼을 연계해서 활용해야 완벽한 트레이딩이 가능합니다. 먼저 포비트 앱 사용 방법입니다. 포비트 앱은 제가 직접 개발하고 운영하는 플랫폼으로 여기서 하루 중 가장 매매하기 좋은 시간대인 골든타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 주소창에 포비트 점 앱이라고 입력하시면 포비트 앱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트레이딩뷰입니다. 트레이딩뷰에서 다음 세 개 지표를 차트에 추가해야 합니다. 첫 번째 에스알 채널 지표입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자동으로 식별하는 지표인데 지지선은 초록색, 저항선은 빨간색으로 표시해줍니다. 두 번째는 에스엠씨 Structure and 에프브이지입니다. 에스엠씨는 Smart Money Concept, 세력의 자금, 거대 유동성을 의미하고요. 에프브이지 Fair Value Gap, 즉 공정가치 갭을 식별하는 지표예요. Fair Value Gap은 가격이 급격히 움직여 형성된 빈 가격 구간을 의미합니다. 가격은 이런 빈 공백을 메꾸려는 경향이 강한데 이런 경향성을 차트에 그려줍니다. 이를 통해 포지션의 방향을 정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order block finder입니다. Order block은 기관 투자자나 대형 투자자들의 대량 거래가 발생한 구간이고요. 보통 이 구간에서 추세의 반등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첫 번째 지표인 에스알 채널과 함께 사용하고 포지션 진입 구간을 정하는 데 사용하죠. 이 세 개 지표가 오늘 매매 전략의 핵심 도구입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겐 지표 설명이 살짝 복잡해 보이실 수 있어요. 하지만 포비트의 플랫폼에 이 세 개 지표들의 차트 추가 방법과 정확한 설정값이 스크린샷과 함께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프라이스 액션 매매법 지표 세팅 값이란 제목으로 올려놨으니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전 매매 방법을 크게 오 단계로 설명드릴게요. 일 단계는 골든타임 확인입니다. 일 단계에서 매매할 코인과 매매 시간을 정합니다. 포비트 앱에서 골든타임 모니터링 메뉴를 클릭하시면 골든타임 차트가 나오는데요. 바로 여기서 각 코인들의 가장 매매하기 좋은 시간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운영되지만 모든 시간대가 동일한 수익성 그리고 변동성을 제공하지는 않아요. 골든타임 차트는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서 통계적으로 가장 변동성이 큰 시간대를 제공합니다. 각 시간대에 마우스를 대면 양봉 마감이 많은지 음봉 마감이 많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요일별로 가장 변동성이 높은 요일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저는 골든타임 차트를 활용해서 매매할 코인으로는 리플을 골랐고요. 매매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로 정했습니다. 이 단계는 포지션 진입 시점 찾기입니다. 트레이딩뷰에서 에스알 채널과 order block finder를 활용해서 가격이 근처에 왔을 때 포지션을 진입해야 합니다. 삼 단계는 포지션 방향 정하기입니다. Fair value gap의 위치로 포지션 방향을 정합니다. Fair value gap은 강한 매도, 강한 매수로 인해서 미처 체결되지 못한 빈 공간이 존재하는데 그걸 fair value gap이라고 하고, 가격은 보통 그 빈 공간을 메꾸기 위해 돌아가는 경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따라서 현재 가격보다 위에 fair value gap이 존재한다면 long 포지션, 현재 가격보다 아래에 fair value gap이 존재한다면 숏 포지션으로 방향을 정합니다. 사 단계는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 정하기입니다. 손절 라인은 지지선 저항선으로 잡거나 또는 order block의 끝으로 잡고요. 익절 라인은 fair value gap 박스 선으로 잡습니다. 마지막 오 단계는 손익비 구하기입니다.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정했는데 손익비가 일 대일 이상이 아니면 다시 이 단계로 돌아갑니다. 중요한 건 유리한 구간에서 매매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지점만 찾는다면 반드시 유리한 손익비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일 단계 골든타임 찾기에서 매매하기 좋은 시간대를 찾는 겁니다. 이제 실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시간은 골든타임 모니터링이 제시해주는 대로 가장 변동성이 높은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가 오늘의 매매 타임입니다. 그리고 매매할 코인은 리플이고요. 매매 타임이 짧기 때문에 오 분봉, 삼 분봉으로 order block, 지지저항, 그리고 fair value gap을 확인할게요. 노란색 박스 상승 fair value gap이 발생했고요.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가길 기다려야 하는지 정해야 하니까 bearish order block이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여기 있네요. 빨간색 저항선과 같이 놓여 있네요. 가장 최근에 bearish order block, 하락 order block과 빨간색 저항선이 일치하기 때문에 가격이 빨간색 저항선까지 오면 숏 포지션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좀 더 지켜볼게요. Candle의 윗꼬리가 빨간 저항선 터치했고요. 바로 저항을 맞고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숏 포지션 여부를 결정할 건데요. 그 전에 손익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손절은 빨간 저항선 위쪽으로 잡고요. 익절은 fair value gap 위쪽 선으로 잡겠습니다. 위험 보상률, 손익비가 일 점 오이기 때문에 포지션 진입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판단이 되고요. 여기서 숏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숏 포지션 진입했고요. Stop loss는 저항선 채널 위쪽에 놓고 익절은 fair value gap 박스 위쪽에 놓겠습니다. 이제 가격이 fair value gap을 메꾸러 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기대했던 대로 fair value gap을 완전히 메꿔버렸고요. 익절 라인도 터치했습니다. 매매 시간은 아홉 시 삼십삼 분에 진입해서 열 시에 매매 종료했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매매를 해보면서 오늘 매매 전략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배운 액션 프라이스 기법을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포비트 앱에서 골든타임 확인하고요. 두 번째, 트레이딩뷰에서 오더블록과 지지저항 근처에서 진입 기회 포착하고, 세 번째, fair value gap 방향에 따라 포지션 방향을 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손익비가 일 대일 이상일 때 들어갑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실시간 가격 반응을 보고 매매한다는 점이에요. 후행성 지표가 아니라 지금 당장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판단하는 거죠. 오늘 소개한 매매법을 실제로 적용하시려면 포비트 앱을 꼭 활용해보세요. 포비트 앱 플랫폼 들어가시면 프라이스 액션 매매법 지표 세팅 값이라는 제목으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가이드를 올려놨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실제 매매 후기도 남겨주세요.